아니, 이거 봅시다.
자, 확통 45쪽에 20번. 자, X 원소 1, 2, 3, 4 있고 이거의 부분집합을 쓰는데 공집합 빼고 쓰겠대. 그래서 공집합 빼고 1부터 1, 2, 3, 4까지는 15개야. 이 15개에서 서로 다른 3개를 택해서 ABC라고 했을 때 그 ABC가 이런 포함관계 만족될 확률을 구하래.
안 된다고요?
그럼 일단 전체는 그냥 뭐라고 하면 돼? 15개 중에 3개 선택했어요. 해서 이게 전체야.
마이너스.
그러면 15, 14, 13, 3, 2, 1,
이게 기울기고요. 그 다음에 얘가 교점 지난다고 봅시다.
3, 5, 15, 7, 몇이야? 그러면 5 곱하기 7 곱하기 14 그냥 이렇게 쓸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그 중에서 요 세 개가 서로 부분집합 관계 되도록 하는 걸 찾아볼게요.
빨간 거랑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요.
자, A.
근데 이게 뭐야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게 쉬워. B, C. 마지막에 X여야 된다.
여기다가 지금 X에다 C 넣고 Y에다가 무슨 넣었어?
자, 이제 조건을 잘 생각해봐.
넓이는
서로 다른 세 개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집합이면은 A, B 같아도 돼, 원래. 같아도 되는데 서로 다른이니까 같을 수가 없어. 그럼 이 A, B가 같지 않다는 건 여기에 원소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지? 여기 테두리 원소 무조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B, C도 같으면 안 된다는 얘기는 여기도 원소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게
그 다음에 공집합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A가 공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도 원소 분명히 있어야 돼. 자, 근데 원소는 몇 개야? 4개야.
아, 왜 P가 이거네.
그럼 여기 하나 반드시 있어야 되고, 여기도 하나 반드시 있어야 되고, 여기도 하나 반드시 있어야 돼.
B의 제곱 더하기
그럼 원소 하나 남았잖아, 그지?
C 얘가
그럼 경우는 몇 개 안 될 것 같은데?
넓이,
그러니까 그 하나가 여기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돼.
곱하기 얘 곱하기 1대1이죠.
총 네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루트 T에다 T 안 곱해줬더라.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여기 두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이런 모양이 가능할 수도 있고,
이거 얘랑 얘랑 곱하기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T 안
여기 두 개, 여기 한 개 이런 모양이 가능할 수도 있고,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모양일 때 한번 풀고, 요 모양일 때 한번 풀고, 요 모양일 때 한번 풀고, 이 모양일 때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분자분모 T를 약분하면
T 플러스 T.
아, 여기도 이거 루트 6가 있잖아요.
이 모양인데 한번 정신이 없긴 한데, 자, 첫 번째. 자, 여기 원소 두 개 때려 넣어야 돼.
얘는
그럼 넷 중에 두 개 뽑아서 여기 넣으면 되죠.
뭐야? P 플러스 2가
넷 중에 두 개 뽑아서 넣고요.
그 PT 약분
그 다음 남은 두 개 중에 하나 여기 넣고 남은 하나 여기 넣으면 끝이다.
PT
그럼 두 개 중에 하나 넣고 그냥 하나 중에 하나 넣으면 끝.
P 약해지면
아,
계산하면 이게 6, 2, 12.
여기다 이거 무한이니까.
자, 두 번째도 거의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네 개 중에 하나 뽑아서 넣고, 그다음 남은 세 개 중에 두 개 뽑아 넣고 그냥 하나 집어넣으면 되고.
이거 혹시 저거
그럼 4 곱하기 3 또 12. 세 번째도 똑같아. 하나 뽑고 하나 뽑고 남은 두 개 넣고. 그럼 얘도 12다. 네 번째만 다르네. 하나 뽑고 하나 뽑고 하나 뽑고 하나 뽑으니까 4, 3, 2, 1이지.
얘가 뭐 T의 세제곱이고 얘는 그죠? 이게 최고차 최고차
그러면 24네요, 얘는.
아니 계산도 되잖아요.
그럼 이거 다 더한 게 요 범위를 요 조건 만족하는 경우 수고. 그럼 36 더하기 24네요.
가 아니라
그러면은 50, 60이네요. 60.
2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5, 7, 13분의 60인데 5 약분하면 이게 12고, 그럼 이거 둘 곱하면 91분의 12 이렇게 답 나와요.
얘랑 얘랑 그러니까 그러면 조금 헷갈리지 마세요.
거의 뭔가 단단히 계산을 잘못했나 본데.
그게 중요해요.
91분의 2라고?
거기가 제가
근데 4랑 6번까지 있으니까 무조건 G가
맞아요.
나열된 순서대로 ABC다.
요타는 없었어요. 그 질문. 농추형은 질문 없죠?
어, 요청
나열된 순서대로 ABC다.
근데 루트가 원래 끝까지 안 쓰고 중간에 약속되는 건데.
저는 끝까지 다 풀었어요.
뭐가 잘못됐을까?
아, 당연히 이거 좋지.
어, 진짜.
어, 맞아요. 뭐, 2일 대가 4고요. 그 제곱하잖아. 루트 올 때가 5고요. FB는 몇이에요?
순서대로 ABC다. ABC 이름 붙인 거니까 뭐 상관없는데?
내려왔으니까. 그러니까 꼭지점에서 B에서 만나잖아. 꼭지점 B에서 만나는 거지. 그래서
아, 임의로 일렬로 나열하고가 있구나.
어,
그럼 전체가 이거 15C3이 아니고 15P3이야.
루트 5일 때
뽑아서 나열까지 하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3, 2, 1이 없어. 오케이? 그러니까 분모가 그냥 15, 14, 13이었어. 이거를 15, 14, 13으로 계산하면 6이 추가로 곱해지는 거고, 15 곱하기 하면 이게 4 되고, 이렇게 하고 나면 7. 그래서 91분의 2 이렇게 나와요.
이거 막 열심히
뽑아서 나열합니다까지 있었는데 제가 이걸 못 봤네요.
두 개죠? 아니, 두 개, 계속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게 언제까지 두 개야? 6일 때 두 개, 6일 때 두 개, 이렇게 두 개죠.
다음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21번도 해야 되는 건가?
딱 요때 세 개 되죠. 그죠? 요때 반지름이 이렇게 반지름이 2잖아. 반지름이 2죠. 2일 때 무변동. 그 다음에 2일 때 무변동이었다가 다시 자극하면
자, 음 아닌 정수 A, B, C의 모든 순서쌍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택할 때 택한 순서쌍 A, B, C가 A는 2보다 작다 또는 B는 2보다 작다를 만족할 확률을 구하래.
요때 계속 4개란 말이에요.
좀 어렵네. 자, 일단 전체는 구할 수 있지.
얘가 중심이고
자, 전체 경우는 그냥 중복조합 문제죠. 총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9번 선택하는 거죠. 음 아닌 정수니까 0까지 포함이니까 그냥 9 쓰면 돼.
여기 루트 5라는 거야. 반지름이 루트 5가 2일 때가 무변동이죠.
그러면은 11C 9니까 11C 2인가요? 그치? 그래서 11 곱하기 10 나누기 2 해서 55가 전체 경우수고, 자, 그 중에서 A는 2보다 작다 또는 B가 2보다 작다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네요.
2차함수고 1차함수야.
그럼 이거 지금 또는이기 때문에 이거 A 사건, 이거 B 사건하고
아니.
A 그리고 B 또 다시 빼서 이렇게 할 거야, 그치? 그럼 A의 경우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나는 그냥 1차함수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A의 경우수.
이렇게
자, A가 2보다 작다.
한단 말이야.
그럼 A가 0 또는 1밖에 없는 거지. 그럼 A가 0이면,
근데 이 기본 조건에 의해서 지름이 존재해.
A가 0이면 그냥 B 더하기 C가
얘랑 서로 접한대.
아, 설마. 아, 저거를 저기가 축이라고 아니, 맞아요.
자, B 더하기 C가 9면 되지?
이게 축이죠.
그럼 2H9 하면 돼요, 그죠?
근데 나는 이거 이게 GX.
A가 1이면
이게
B 더하기 C가 8이면 되잖아, 그지?
확실하게
그럼 얘는 2H8 되겠죠, 그죠? 요거 둘 더한 게 NA 계산이다.
X 마이너스 2는요.
자, 그러면은 몇이야 이거는? 10C9, 9C8, 10 더하기 9, 19 이렇게.
X일 때 하나 갖고, 얘가 0일 때 하나 갖죠, 0일 때. 그 다음에 여기는 모르겠어,
근데 이거 B 경우수도 똑같지 않아? 어차피?
그럼 얘는
똑같죠? 이것도 이제 A랑 똑같을 거고.
마이너스
이제 문제는 이제 A와 B가 모두 발생하는 걸 지금 찾아야 돼.
이게 뭔데? X, X 마이너스
그러니까 A도 2보다 작고 B도 2보다 작은 거.
1차 함수 이거랑 이렇게 나와요.
그럼 뭐뭐 있어? 0,0 이런 거 있고 0,1 있고 1,0 있고 1,1 이 네 개밖에 없죠?
GX는 x 마이너스 2x
그죠?
문제 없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가 축 이게 뭔데?
근데 이거는 C가 알아서 그냥 정해지는 거 아니야? 경우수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지.
얘랑 이렇게
네 개밖에 없는 거죠. 그럼 결국 A 또는 B 합집합의 경우수는 뭐라고 쓰면 돼?
얘 무슨 함수
합사건의 경우수.
G prime이다.
자, 얘는 A의 경우수 19개, B의 경우수도 19개인데 공통으로 생기는 게 4가지가 있어요. 그럼 38 빼기 4니까 34가
0,2차니까 이렇게 생긴다.
A 또는 B가 발생할 경우수고요. 이제 확률은 이제 55분의 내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55분의 34.
아, 그래서 1,
약분이 안 되네요. 89가 답입니다.
GX는 4죠. B는
22, 23도 하는 거?
아, 근데 그런 거랑 선생님 연습을
일단 모르겠어. 그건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했던 게 이제 나누는 방법.
자, 1 2개, 2 2개, 3 2개 있는 6개 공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자, 한 개 공을 꺼내서 확인한 다음에 다시 안 넣는데 비복원이야.
그러면 이게 뭔 얘기야? 이게 2차 함수잖아. 어차피 2차 함수 더하기 1차 함수인데 어차피 결과적으로 2차 함수잖아.
자, 이런 시행을 6번 반복했을 때 K번째 꺼낸 공의 수를 AK라고 하겠대.
근데 마이너스 1은 분모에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가 얘랑
그래서 M이라는 값은 A1 곱하기 100, A2 곱하기 10, A3라고 할게.
나오면 어떻게 돼?
N이라는 숫자는 네 번째가 100의 자리, 다섯 번째가 10의 자리, 여섯 번째가 1의 자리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 때 M이 N보다 클 확률을 구하래요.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어떻게 그대로 가져야 돼. 여기다 마이너스 1 어떻게 그대로 가져야 돼. 1 플러스 2 4 마이너스
<laughs> 재밌네 이거.
2b는 어떻게 돼?
재밌다 이거. 자, 이걸 정하면 끝일 것 같아. 큰 자리, 이게 지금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인 건 알겠지, 그치?
마이너스 2가 플러스 2 바뀌면 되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넣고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야. 그럼 이 숫자가 이 숫자보다 크려면 같은 자리수 먼저 비교하는 거죠? 얘가 얘보다 크면 뒤에는 신경 쓸 필요가 없지. 근데 만약 얘네들이 같다. 그럼 10의 자리 비교하는 거고, 10의 자리가 얘가 크다 그럼 얘는 비교할 필요 없고. 근데 만약에 이거 이거끼리 똑같다. 그럼 이거 이제 비교하는 거야. 알겠지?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래서 A1을 3일 때 2일 때 나눠서 하면 될 것 같아.
아, 어쩐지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A1이 3이다.
AX 마이너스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A4가 2, 1이 나오거나, 여기가 3이면 이제 또 뒤로 넘어가야 돼, 그지? 쉬운 거 먼저 할게.
BAX
자, A1이 3이고 A4가 1 또는 2면은 무조건 M이 더 큽니다.
X가 0이야.
그죠? 그럼 요런 경우수는 몇 가지나 있죠?
이렇게
첫 번째는 3으로 결정됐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첫 번째 3 나와야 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모르겠고, 네 번째는 1 또는 2가 와야 돼. 다섯 번째, 여섯 번째도 뭐가 오든 상관없어. 그럼 여기 이제 숫자 남은 게 뭐 있어? 만약에 1이다 그럼 2, 2개, 1, 하나, 3, 하나 이렇게 남았지. 이거 여기 이제 나열하는 거야. 나열이니까 어때?
4팩.
4팩 나누기 2팩이야, 그지? 2일 때도 똑같지? 4팩 나누기 2팩.
그다음에 얘가 2분의 b, 0이라는 거야.
됐죠?
아, 2분의 b, 0이구나.
근데 이게 2일 때도 똑같다고?
여기다 2분의 b 여기다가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2 그냥 해버릴게.
2분의
그럼 여기가 1 또는 2일 때 해결됐어? 자, 첫 번째, 두 번째는 A도 3인데, A1도 3인데 A4도 3인 경우 있잖아.
정답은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인데 여기도 3 나오고 여기도 3 나올 수 있어. 그럼 이제 남은 숫자를 비교할 때 여기가 2 오면 여기는 반드시 1이 와야 됩니다. 그죠?
얘랑
320 해야지 여기 310 몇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그러면 남은 숫자 두 개는 1, 2인데 1, 2는 뭐 1, 2 와도 되고 2, 1 와도 되지. 두 가지밖에 없는 거지. 두 가지입니다.
됐어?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자, 이건 이제 안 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려고. 자, 여기 똑같고 여기 10의 자리까지 똑같았어. 그럼 1의 자리 비교해야 되는데 1의 자리가 다를 수 있어? 1 하나씩밖에 안 나오니까 321, 321밖에 안 되니까 같은 거밖에 안 나오지, 그치? 이런 거 이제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 됐죠? 그럼 이제 A1이 3일 땐 다 한 거다. 더 없어. 자, 두 번째 이제 A1이 2일 때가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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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나오는데 여기가 2면 이 네 번째는 뭘로 꼭 정해지니?
요즘 일대가 되긴 되더라고.
1이어야 돼, 그지? 1이어야 돼.
1배는 플러스 8B
그럼 무조건 이 숫자가 이 숫자보다 크죠? 그럼 남은 숫자 뭐 남았어?
마이너스 2
남은 숫자 2 하나, 1 하나, 3 두 개 남았다.
30.
이건 이제 여기 아무렇게나 나열시켜도 돼. 그래서 4팩 나누기 2팩입니다.
이거 계산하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A1이 2인데 A4도 2일 수 있잖아.
미안한데 얘 숫자가 얘한테 숫자 내가 생각을 알지 못
그러니까 여기도 2인데 여기가 2가 나왔어. 그럼 여기 10의 자리가 반드시 얘가 더 커야 되겠지?
A
그럼 남은 건 3, 1밖에 없다.
1 나온단 말이야.
2는 두 개 다 갖다 썼잖아. 그럼 여기 반드시 3 오고 여기 반드시 1 와야 되는 거지.
아,
맞죠? 그럼 이제 1, 3은 여기 1, 3 써도 되고 3, 1 써도 돼.
이건 아니야.
이게 또 두 가지네요. 그죠?
A는 똑같네. 요보다 더 적은 건 그래가지고 이걸
그럼 A1이 2일 때 또 다 한 거지. 더 없지.
위에 정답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똑같으면 1의 자리도 같아도 그냥 같은 수 돼.
x의
10의 자리에서 갈려야 끝나. 1의 자리에서 갈리는 경우는 없어.
플러스 2x 똑같이 나오잖아.
자, 그럼 마지막 A1이 1인 경우가 남았어.
그러면은
그럼 자연스럽게 A4도 1로 그냥 결정이야. 이렇게 같아야지 10의 자리에서 갈리는 거 할 거 아니야, 그치?
플러스
그럼 1은 다 썼고 이제 3 두 개, 2 두 개 남았거든? 그럼 10의 자리가 얘가 더 커야 되니까 여기 3 무조건 와야 되고 여기 무조건 2 와야 돼, 그치?
마이너스 4 플러스 2.
그럼 남은 2 하나, 3 하나는 3, 3, 아니 3, 2, 2, 3 다 되니까 얘도 두 가지겠네요. 그럼 더 없겠죠, 이제?
진짜로?
더 없지. 다 쓴 거지, 이게?
없을 때
됐어?
됐죠? 그럼 이제 다 됐네. 자, 전체 경우는 어떻게? 6팩인데 두 개씩 똑같은 게 있으니까 2팩, 2팩, 2팩 이게 이제 전체 경우고. 지금 내가 원하는 경우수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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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더한 거야, 그지? 그럼 요게 10, 이게 약분되니까 24 더하기 2, 얘는 12 더하기 2에서 4 하면은 6팩에다가 8이 이쪽으로 곱해지고 다 더하면 몇이냐 이거? 26, 30, 42? 그럼 6 나누고 6, 7에 42. 그럼 4하고 2 나누면 5 곱하기 3 곱하기 1만 남네? 그럼 15분의 7인가요? 이해됐어요? 23번 하면 끝나겠습니다, 아마. 자, 비슷한 문제 같아. 자, 1 2개, 2 하나, 3 하나, 4 하나 있는 주머니. 자, 여기서 4개를 동시에 꺼낸대. 꺼내서 나열까지 한대. 잘 봐. 자, 나열해서 적혀있는 순서대로 A, B, C, D라고 하는데 이렇게 될 확률 물어봤어. 이건 쉬운 것 같은데? 1, 2개 때문에 어려운가? 1, 2개가 포함될 때, 안 될 때 나누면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자, 첫 번째. 전체를 할 때도 두 가지 있어. 자, 전체 경우 할 때도 1, 2, 3, 4일 때는 이거 그냥 4팩, 4팩이야. 어? 전체가 1, 2, 1, 2, 3, 4일 때 4팩이고, 그 다음에 1 두 개랑 숫자 두 개가 섞일 때가 있어. 그럼 이거 숫자 두 개는 2, 3, 4 중에 두 개 뽑아야 돼, 그지?
2, 3, 4, 2, 3, 4 중에 두 개 뽑는 거니까 셋 중에 두 개 일단 뽑는다. 그래서 여기 뭐 예를 들어 2, 3이 올 수도 있고 3, 4가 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야. 그럼 이제 이거 나열 또 시켜야 되니까 나열인데 같은 것이 있는 나열이니까 4팩 나누기 2팩 해야지 이거 둘을 더한 게 전체다. 알겠지? 그러면 24에다가 3 곱하기 12, 36인가요? 그래서 60이야. 전체는 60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조건 만족하는 것도 요 두 가지 경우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이제 저 원하는 사건에 대한 경우수는, 자, 얘도 이제 첫 번째 1, 2, 3, 4를 골랐다 이러면 그냥 1, 2, 3, 4 순서대로 그냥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이거 한 가지입니다, 이거. 계산할 게 없어. 그치? 그 다음에 1, 1하고 뭐, 뭐 오는 경우가 있다, 그지? 이거는 그냥 저 셋 중에 두 개 뽑는 거에서 끝 아니야? 순서대로 A, B, C, D로 매치는 되잖아, 알아서 자연스럽게, 그치? 그럼 이게 끝 아니니? <laughs> 1 더하기 3? 네 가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60분의 4 해서 15분의 1이 답이 맞는 것 같아요. 뭐 놓친 게 없겠지. 비교적 쉬운 문제였네. 옆에 예상 문제는 안 풀어봤어?
선생님 저거 더하는 거예요?
이 경우 아니면 이 경우잖아. 1이 하나가 나오거나 1이 두 개, 여기 더 있잖아. 한 가지.
아.